정보 빠른 사람들은 이미 몇 개월 전부터 경매를 보러 다니셨고 입찰을 하러 법원에 가면 서 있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사람들이 진짜 많아요. 근데 또 막상 경매에 도전해 보려고 하면 경매는 위험 요소가 없는지 권리 분석까지 하려고 하니 어렵고 막막하게 느껴지면서 학원이나 강의 또는 뭐 경매 전문업체 알아보는 사람들이 진짜 많거든요. 대략적으로 단계별 비용을 보여드리자면 경매 기초적인 교육에 대한 비용 최대 이백오십만 원, 권리분석 건당 이십만 원, 낙찰 수수료 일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, 강제집행 비용을 제외하고 명도 수임료 가격만 봤을 때 평균 백만 원, 이마저도 제대로 처리하지 않는 곳들도 많고요. 심각한 곳은 후순위와 약간의 가격 차이가 나 보이도록 연출하여 높은 수수료를 뜯어가고 낙찰을 잘 받아준 것처럼 눈속임을 하기도 합니다. 저희 홈슐랭 가이드의 경매 컨설팅은 교육 및 경매 체험부터 권리분석, 명도 수임료까지 무제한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명도 과정도 최대한 단축시켜드립니다. 낙찰 수수료 또한 일 퍼센트로 최대한 저렴하게 측정을 했고요. 진짜로 좋은 부동산을 남들보다 싸게 사고 싶다면, 하지만 경매가 어렵고 막막해서 망설이고 있다면 공일공 오공칠오 이육삼일로 경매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권리분석, 체험과 컨설팅에 관련된 내용들 전부 백 퍼센트 무료로 도와드리겠습니다.